노래자랑만큼은 최고로 할 수 있게 만들어주어서 성악에만 올인하던 시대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리아를 들을 때도 두 가지 맛을 다 즐기고 싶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카바티나가 먼저 나오고 뒤에 카발레타가 나오는 이런 어, 이중 아리아 구조가 항상 벨칸토 오페라에서는 가장 중요한 아리아 구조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부분에서는 느리고 서정적인 효과시키거든요. 그러면은 이 가수의 기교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그 식당에서 그 짬뽕도 먹고 싶고 짜장면도 먹고 싶고 할 때 짬짜면 먹듯이 두 가지 맛을 다 즐길 수 있게 만드는 벨칸토 시대의 아주 특수한 이중 아리아 구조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성악가의 모든 역량을 다 보여주는 거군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그 어제 종족의 지도자에 의해서도 사랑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자기 민족을 배신하고 로마인과의 그 개인적인 사랑 때문에 어, 결국은 조국을 배신한 이런 상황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근데 그때 이 사람들 다 물러나고 이 어린 여사제인 아달지자가, 여기서 태어나게 어린 아달지자가 홀로 남아서 노르마에게 이제 노르마라는 거는 이거는 벌을 받을 일이긴 한데 사랑에 빠졌다고 하니까 노르마가 동병상련의 감정으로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
음.
네 감정이 원하는 대로 해봐라. 용서할게.
음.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근데 이 사랑을 받게 되는 그 행운의, 그렇죠.
남자가 누구야?
행운의 우리 켈트족 전사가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달지자가 아, 저희 켈트족은 아니고요, 로마인입니다.
네.
이러니까 또 노르